당신도 언젠간 나락을 간다. 나락 퀴즈쇼.
나락 퀴즈쇼? 이거 피식대학이라고 엄청 유명한 거야. 근데 이런 거 찍으면 자기가 날아간다던데.
우선 전지전능하신 챗GPT에게 고양이 산책에 대해 물어보겠습니다. 아, 고양이 산책은 너무 듣보라서 취급을 안 해주나 보군요. 푸딩씨, 주변에 고양이 산책을 보시는 지인분이 한 분이라도 있나요?
아, 저 그게...
나락 퀴즈쇼 시작합니다! 고양이 산책에서 가장 없어도 되는 멤버를 고르시오!
레오 이모는 채널 처음부터 있었으니까 아마 푸딩이요? 아니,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 왜 나야? 푸딩이 형은 맨날 먹기만 하잖아. 남남남. 뭐라고?
푸딩이는 고양이 산책의 암세포 같은 존재다. 지금 당장 내다버려도 된다. 이런 말씀이시죠?
아니에요. 그게 아니라.
고양이 산책은 두부님의 의견을 존중합니다. 다음 문제입니다. 윤 집사와 김 집사 중 더 싫어하는 집사는?
아니, 저는 둘 다 좋은데요.
둘 중 한 명을 골라야 합니다.
엄마, 나 어떡해? 저는 그 집사.
아, 윤 집사는 고양이를 학대했다. 고양이 학대범이다.
아니, 제가 언제 그렇게 말을 했...
푸딩님의 제보 감사드립니다. 시청자분들에게 고양이 학대범을 경고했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. 속보입니다. 유튜브 고양이 산책 채널의 윤 집사가 고양이를 학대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. 제보자의 인터뷰 함께 보시겠습니다. 제가 촬영 중이었는데 고양이들이 막 그러더라고요. 윤 집사가 고양이 학대했다고. 저도 너무 놀라서 어떡하지 하다가 제보하게 됐어요.
엄마, 윤 집사가 우리를 학대한 거야? 아니야, 두부야. 이게 바로 정정당당하게 주작하는 거지.
다음 질문입니다. 요즘 유튜브에 반려동물 관련 영상들이 많이 뜨는데요. 다음 중 가장 좋아하는 고양이 채널은?
아, 설마 이거 그 갑수목장?
갑수목장을 좋아하신다는 말씀이신가요?
예? 저기요.
잠시만요. 이거 PD님이랑 작가님 의견인가요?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요.
저는 크림 히어로즈를 좋아합니다.
나.
누구나 실수를 합니다. 그러나 그 실수가 그 존재를 대변하지는 않습니다. 나락퀴즈쇼 여기까지입니다.
아니, 편집장님 아까 그 대본에 없던 거잖아요.
대본에 없는 거 애드리브로 막 하시면 어떡해요. 아니, 그거 아까
이 사람들 또 싸우네.
아니, 그래도 저희랑 상의를 하시고.
이렇게 하시면 저희 회의 못 드려요.
배고픈데.
카메라 감독님, 카메라 좀 치워보세요.